외로워서 힘들 때가 많지요? 외로운 나를 위로해주고 감싸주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조용한 곳에 자리를 잡고 편한 자세로 앉습니다. 눕고 싶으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평소 안락함을 느끼는 침대나 소파에 누워도 좋습니다. 이제 자리를 잡았으면 편하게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기억 중에 가장 평화롭고 좋았던 장소를 떠올립니다. 어렸을 때 엄마와 살던 집일 수도 있고, 평화로운 해변이나 초원일 수도 있고, 자기만의 다락방이나 소파일 수도 있습니다. 그곳에서 평화롭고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그 느낌이 온몸에 햇살처럼 스며들도록 합니다. 서늘한 마음 깊은 곳까지 그 따뜻한 기운이 스며듭니다. 내 마음이 만들어낸 기운만으로 몸이 따뜻하고 평화로운 것을 느낍니다. 우리는 남이 나를 외롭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나를 가장 외롭게 하는 것은 바로 자신이지요. 스스로를 돌보지 않는데 남이 나를 잘 돌봐줄 리 만무합니다. 그러니 우선 자신을 외롭게 하지 말고 보살펴야 합니다. 눈을 감고 좋은 기억을 떠올리는 것도 자기를 돌보는 방법입니다. 내가 아기였을 때 엄마나 할머니가 가장 사랑스러운 표정으로 포근하게 안아주면서 무엇이라고 불렀지요? 예쁜 내 새끼, 내 강아지. 엄마나 할머니 마음이 되어 나를 그렇게 안아줘 봅니다. 내 마음속에서 따사롭고 다정한 엄마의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나는 그런 엄마의 마음으로 나를 품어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나 자신을 채찍질하고 비난하고 더 몰아세워 외롭게 했습니다. 그래서 외로웠을 나 자신을 안아줄 시간입니다.
자기 이름을 먼저 불러봅니다. 현이야. 두 손으로 자신의 양 어깨를 감싸 안습니다. 예쁜 내 새끼, 예쁜 내 강아지, 지금까지 얼마나 힘들었니? 얼마나 외로웠어? 그런데도 네 마음 알아주는 사람 하나 없었지. 말할 사람도 없었지. 아무도 네 마음, 네 고통, 네 외로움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얼마나 외로웠니? 얼마나 힘들었니? 이리 와, 내가 안아줄게. 예쁜 내 새끼, 예쁜 내 강아지. 아프면 아프다고 해. 슬프면 슬프다고 해. 울고 싶으면 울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위로받는 따뜻한 기운이 온몸 구석구석에 스며드는 것을 잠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아줘 보니 어떠세요? 마음이 울컥하기도 하고 마음에서 따사로운 느낌이 감도는 게 느껴집니다. 우리는 보통 심심한 것을 외로운 것으로 착각합니다. 그러나 심심한 건 외로움이 아닙니다. 만약 외롭지 않다면 유튜브나 티비나 책을 보거나 요리를 할 수도 있고 명상을 할 수도 있고 멍 때릴 수도 있지요. 그런데 외로움은 내가 힘든데도 아무도 나를 이해해 주지도 알아주지도 안아주지도 않는다는 고립감과 결핍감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산다고 살았는데 내 나름대로 한다고 하며 애썼는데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이해도 안 해주고 힘든 것도 알아주지 않고 결국은 나 혼자만 남은 것 같은 고립감 때문입니다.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어. 나는 혼자야. 이런 생각 때문입니다. 그것이 결국 우울감과 우울증을 가져온 것입니다. 그러나 실은 우리 중 누구도 혼자가 아니죠.
누구도 홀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기 때부터 누군가가 먹여주고 재워줬기 때문에 살 수 있었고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공기와 물과 태양과 식물과 동물이 내가 숨쉬게 하고 마시고 먹을 수 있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런 은혜가 없이 존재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 나를 살린 모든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다시 한번 아기였던 나를 엄마와 할머니가 안아주듯 안아줍니다. 나만큼 내 아픔, 내 외로움, 내 슬픔을 잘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 마음이야말로 나의 최고의 가족이자 베스트 프렌드입니다. 다시 한번 두 손을 교차해 어깨를 감싸 안으며 불러줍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많이 외로웠지? 내 새끼, 예쁜 내 강아지. 그렇게 나를 안아주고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다면 이미 치유자가 된 겁니다. 자신을 온전히 안아주고 나면 이제 어머니와 아버지를, 형제 자매를, 친구를, 동료를 안아줄 수 있는 마음이 됩니다. 그들이 때로 나를 아프게 했지만 그들도 내가 그랬듯이 자신을 잘 돌보지 못해 외롭고 힘들어서 자신에게도 남에게도 친절할 수 없었던 거예요. 실은 그들도 위로받고 싶고 이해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좋은 관계를 갖고 싶었는데 잘 하는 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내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누구나 자신을 외롭게 방치하면 자신에게도 남에게도 친절해지기가 어려워요. 사랑스러운 마음이 되기도 어렵지요. 그러니 먼저 자신을 알아주고 안아주고 위로해주고 축복해줘요. 이제 자신을 더 이상 외롭게 방치하지 말아요. 따뜻하게 감싸요. 지금의 나를 살게 한 공기와 물과 햇살, 그 모든 에너지가 나를 축복해줘요. 어깨를 감싸 안고 속삭여줍니다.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힘들고 외로웠는데도 때론 방황하고 넘어지기도 했지만 그래도 잘 살아왔잖아. 대견해.
이제 내가 너의 가장 좋은 벗, 가장 좋은 가족이 되어줄게. 나는 어떤 순간에도 어떤 상황에도 너를 떠나지 않아. 외로울 때도 힘들 때도 늘 내 안에 있을 거야. 그래, 괜찮아. 외롭고 힘들 땐 울어도 괜찮아. 넌 잘 이겨낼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내 강아지, 내 새끼.